안녕하세요. 아빠랑 아들의 아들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신도라이프2 코드로 돌아왔습니다. 코드를 올린 지 좀 그래서 이번에 한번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. 자, 그럼 코드 넣으러 가보실게요. 코드 넣는 곳은 이 프로필 꾸미는 곳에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자, 지금 416 스핀이 있는데요. 그럼 과연 몇 스핀을 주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짠! 천천히 잘 또박또박 써보세요. 한번 써볼게요. 오! 50 스핀을 주네요. 50 스핀이면 50번을 뽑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저는 오랜만에 돌아온 이 코드를 아쉽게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알고 싶은 코드가 있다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